핸드폰으로 실시간 방송을 할 때 프리즘 라이브 어플을 사용하는데요. 잘 되던 프리즘 라이브가 갑자기 안 될 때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리즘 라이브 어플을 실행한 후 하단에 레디를 누릅니다. 프로필을 클릭하고 플러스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클릭해서 유튜브 연결 해제를 클릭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채널을 선택하세요를 클릭하고 플러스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클릭해서 유튜브 연결을 클릭합니다. 실시간 방송을 할 유튜브 계정을 선택하고 비번을 입력한 후 다음을 누릅니다. 유튜브 채널을 선택한 다음 허용을 클릭합니다. 실시간 공개를 선택하고 제목을 넣고 Go Live를 눌러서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면 됩니다.